예, 오늘 제목이 영광으로 가는 구원의 투구입니다. 예, 우리가 <clears throat> 구원이라고 했을 때 구원에는 세 가지 시제가 있습니다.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있습니다. 로마서 8장 30절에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이게 과거에 우리가 받았던 구원입니다. 그렇죠? 또한 부르신 그들을 의롭다 하시고, 이게 현재입니다. 계속 우리를 의롭다 하십니다.
아멘.
의롭다 하신 그들을 이제 미래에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칭의, 이거는 과거의 구원을 얘기하는 것이고, 성화, 이거는 지금 현재 받고 있는 구원입니다. 현재 내가 구원을 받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미래에 받을 구원이 있어요. 이걸 영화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의 가장 중요한 교리 뭐냐? 나는 구원을 받았고 과거에 구원을 받고 있고 앞으로 받을 것이다. 이 전체가 다 구원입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은 무슨 구원이냐? 큰 구원, 큰 구원.
아멘.
예. 우리가 에베소 6장에 이기는 자의 교회, 예, 말하자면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궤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라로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전신갑주는 뭐냐? 진리의 허리띠를 매고, 예, 그 다음에 의의 흉배를 붙이고, 그 다음에 평안의 복음에 예비한 신발을 신고, 그 다음에 뭡니까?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제 다섯 번째는 뭡니까? 바로 다섯 번째가 구원의 투구를 쓰고입니다. 취하고입니다. 그 다음에는 여섯 번째가 이제 성령의 검을 가지라 이거예요. 오늘 다섯 번째 전신갑주에 대해서 우리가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요한계시록 보면 2장 3장에 보면 일곱 교회에 보낸 편지의 내용을 보시면 네 가지 표현이 나옵니다. 어떤 네 가지 표현이 나오냐 하면, 이 깨어있으라, 주의하라, 회개하라, 충성하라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요한계시록은 우리가 통상 이렇게 생각합니다. 미래에 다가올 종말의 시기에 그 사건을 적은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하고 있습니다. 예, 틀린 것은 아닙니다만은 오늘 그 생각을 조금 교정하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는 이 세상에 살아가지요. 지금 이 세상에 살아갑니다. 이 세상. 지금 우리가 이 세상입니다. 지금 살아가는 세상이 이 세상이에요. 네.
이 세상에서 우리가 구원을 받았고 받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지금 현재로. 예. 받고 있는데 <clears throat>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은 죄악된 세상 속에 살고 있다는 것을 한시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이라는 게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죄송합니다. 십자가에 못 박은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다는 사실을 한시도 잊어서는 안 된다 이 말씀입니다.
아멘.
<clears throat> 이 종말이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기독교의 특징을 예를 들자면 첫째는 계시고 그 다음에 종말론입니다. 종말론은 이게 뭐냐면 이 종말이라는 게 언제부터 시작됐냐면 초대교회로부터 오늘까지 이게 전체를 다 통틀어서 역사적 종말이라고 합니다. 종말이요. 종말이 미래에 다가오는 종말이 아니고 지금 현재가 종말이다 이거예요.
아멘.
이런 관점으로 우리가 살아야 합니다. 지금이 종말이에요. 지금이. 그러면 초대교회 예수님 하늘로 승천하신 이후로부터 계속 종말인 거예요. 그렇죠.
아멘.
그래서 이 종말인데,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이 역사적 종말은 언젠가는 옵니다. 그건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언제 올지. 그러나 그 종말을 바라보지 마시고 각 개인의 종말을 바라보시라 이겁니다. 그렇죠. 그렇지 않습니까?
아멘.
이 각 개인의 종말은 뭡니까? 그게 바로 죽음입니다. 우리가 신앙을 지키고 있고 하나님을 향하여 내가 진심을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왜 내 인생이 이렇게 고달프냐 하는 것은 기독교를 오해하는 소지입니다. 내 인생이 왜 이렇게 고달프냐? 나 구원받았는데 하나님을 진심으로 섬기려고 노력하는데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내 인생이 고달프고 잘 안 풀리냐, 꼬이냐, 이런 생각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이 요한계시록도 그렇게 나옵니다. 환난과 재난과 우리 받을 핍박들에 대해서 요한계시록이 전부 그런 내용이 가득 차 있습니다. 근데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환난과 재난과 우리들이 받을 핍박들은 지금 우리가 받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현재. 그렇죠? 안 그렇습니까? 지금 종말인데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그 모든 묘사가 지금 오늘날의 나에게 다가오는 시련이고 핍박이고 환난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아멘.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 종말론인 게 뭐냐면 결국은 역사의 종말이 맞을 것이고 우리의 개인의 종말은 죽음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clears throat> 생명책이라는 게 있어요. 생명책이. 생명책이 뭐냐면 인간은 하나님의 손에서 나왔습니다. 그걸 동의하든 동의하지 않든. 이제 죽으면 어디로 갑니까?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예. 그럼 거기에 두 갈래로 갈라집니다. 양과 염소로 갈라집니다. 이 심판대에 섭니다. 심판대에 서요. 역사적 종말을 맞든 내 개인의 종말, 죽음을 맞든 반드시 심판대에 선다 이거예요. 이걸 우리가 한순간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아멘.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행한 모든 일을 하나님은 아십니다. 또한 우리가 행한 모든 것들이 이 생명책에 기록된다고 성경은 선언하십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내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나의 모든 행동들에 대해서 하나님께 설명을 해야 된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우리가 지금 기도하고 기도가 응답이 안 된다고요? 응답이 됩니다. 우리가 기도를 해서 기도를 했을 때 응답이 빨리 되는 경우도 있고 늦게 되는 경우도 있어요. 기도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언제 다 응답받느냐? 바로 이때. 보세요. 세상의 종말은 그 끝입니다. 이 세상이 있지만 오는 세상이 있어요. 우리는 오는 세상을 바라봐야 된다 이거예요. 이 세상하고 오는 세상은 완전히 단절되는 겁니다. 이 세상이 연속적으로 돼서 오는 세상이 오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종말이라고 그랬을 때, 기독교에서 종말이라고 그랬을 때는 새하늘과 새 땅의 시작을 의미합니다. 끝이 아니고, 내가 죽었다고 해서 끝이 아니에요. 이제 시작이에요. 뭐가? 이 구원의 영화의 시작이다 이거예요. 이게. 그래서 오는 세상을 바라봐라. 이게 바로 구원의 투구예요. 이걸 바라보라 이거예요. 우리 모든 기도는 이때 다 응답받습니다. 어떻게 응답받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 계신 그대로 우리가 눈앞에서 뚜렷하게 볼 것이며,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한 몸처럼 완벽하게 변화합니다.
아멘.
내 몸이 영화롭게 변화합니다. 영화롭게. 나의 변화된 몸, 허약한 몸 아니고요. 지금 나의 이 아픈 몸이 아니고 완벽하게 변화된 영화로운 몸, 그리고 나의 영혼도 완벽하게 변화된 모자람이 없이 흠도 없고 점도 없는 나의 모습을 이때 우리가 체험하게 됩니다.
아멘.
그게 우리 기독교의 정확한 구원입니다. 그게 큰 구원입니다. 이 구원의 투구란 것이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온 인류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그때에, 종말의 때에 모든 사람이 양과 염소로 구분합니다. 그게 심판의 때입니다. 그죠? 자, 누가복음 한번 볼까요? 누가복음 제가 펴놨습니다. 저기 누가복음이 122쪽입니다.
123쪽.
예.
123쪽.
예, 123쪽. 부자와 거지 얘기가 나옵니다. 너무나 유명한 말씀입니다. 19절부터 제가 읽겠습니다. 다 피셨습니까? 예, 부자와 거지 얘기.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로이 연락하는데 나사로라 이름한 한 거지가 헌데를 나르며 그 부자의 대문에 누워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 하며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지금 이 세상에서 부자와 나사로를 비교하고 있습니다. 그죠? 부유하게 사는 부자와 그 부자의 흘린 것을 주워먹는 거지 나사로를 비교하고 있습니다. 근데 자, 이제 두 사람이 다 죽었어요. 자, 22절에 봅시다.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아니, 거지가 죽었는데 뭐 누가 온다고요? 천사들에게 받들려. 우리는 죽는 그 순간에 우리를 모시러 말하잖아요. 모시러 오는 천사들을 맞이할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영원한 천국에 가기 전에 잠시 들르는 곳이 있어요. 그게 낙원이에요. 그게 아브라함의 품입니다. 나오죠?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그렇죠? 거지 나사로는 어디 갔다고요? 영원한 천국에 가기 전에 아주 좋은 낙원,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갔습니다. 근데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저가 음부에서 영원한 심판 전에 머무는 곳입니다. 음부는. 그렇죠? 음부에서 고통 중에, 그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가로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고민하나이다. 정말 안타깝지요. 그죠? 아브라함이 가로되 예, 너는 살았을 때에 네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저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고민을 받느니라. 완전히 역전됐죠, 상황이. 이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 뭐가 있다고요? 큰 구렁이, 큰 구덩이에요. 구탱이. 완전히 서로 왕래할 수 없는 절벽이다 이거예요. 여기서 일로 올 수도 없고 여기서 일로 올 수 없는 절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두 번째, 세 번째 기회를 주시지 않습니다. 기회는 한 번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살아있을 때. 영원한 고통의 불꽃에 대해 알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음부의 부자와 아브라함의 품에 안긴 나사로 사이에 큰 구덩이가 있다. 서로 왕래할 수 없다. 이 두 번째, 세 번째 구원의 기회는 없다 이 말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동물하고 다른 점은 뭡니까? 하나님은 우리 속에 하나님의 형상을 두셨습니다. 우리는 이 피조세계를 주관하는 자로 우리를 하나님 삼으셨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실제로 닥칠 일이에요. 실제로 닥칠 일이라고.
우리 현대인의 의식구조 속에는 그리스도의 복음을 단순히 고상하고 훌륭한 인생관이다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아멘.
그는 기독교를 아주 모르는 소치입니다. 참으로 우리의 삶이 너무나 풍족하고 매력적이고 유혹적이어서 할 일이 너무 많아서 내가 하나님 앞에 가지 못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큰 비극입니까? 그죠? 히브리서 2장 3절에 나옵니다. 이 큰 구원을 등한시 여기면 어떻게 된다고요? 큰 보응을 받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히브리서 2장 3절에. 이게 성경은 한마디로 경고의 책입니다. 경고의 책입니다. 축복받기 이전에 먼저 경고를 하십니다. 한 영혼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접하고 그 능력의 일부를 느끼고서도 그대로 떠내려가서 되돌아오지 못하는 것이 얼마나 큰 비극입니까? 마음으로는 복음이 옳고 참되다는 사실을 알면서 그러나 내 마음속에 그렇게 생각하죠. 언젠가는 주의를 기울여서 복음이 하는 말을 진지하게 듣고 살펴보겠노라고 생각은 합니다만은 어떤 일에 빠져서 세상 다른 일에 바쁜 일에 빠져가지고 이 복음에 관심과 시간을 투자하지 못하고 진리를 등한시하는 자에게 뭐라고 그랬습니까? 너희가 이 큰 구원을 등한시 여기지 말라. 그에 대한 보응을 반드시 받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단은 이 복음을 완전히 오해하도록 만듭니다. 오해하도록 부추깁니다. 단지 내가 내 자신의 근심과 걱정과 어떤 위안과 위로, 희망을 주는 메시지로 이렇게 싹 바꿔버립니다. 기독교를. 그런 수준으로 격하시켜버려요. 그게 아닙니다. 이 성경 말씀에도 내 마음에 위로가 되는 말씀만 뽑아서 봅니다. 그것은 아닌 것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가장 시급한 문제는 하나님 앞에서 나의 상태를, 나의 영적인 상태, 영혼의 상태를 점검하는 겁니다. 심령이 곤고하다. 심령이 가난하다. 애통하다. 의에 주리고 목마르다는 이 감각을 항상 유지하셔야 합니다.
아멘.
우리는 진실로 예수 십자가 앞에 나는 아무 소망도 없는 자요, 힘도 없는 죄인이라는 사실, 길을 잃은 절망적인 죄인이라는 사실을 항상 하나님 앞에서 내가 사형 선고받은 죄인이라는 것을 한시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아멘.
그 종말은 언제 어느 시에 부지부식간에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자기 행복을 생각하기 이전에 내가 어떤 걱정에서 벗어나자고 생각하는 그 생각 일하기 전에, 마음의 위로를 갈망하기 전에, 하나님의 그 나의 세상의 모든 것들에 대한 인도를 구하기 전에, 내 몸에 막말로 내 몸에 내가 건강하지 못해서 나의 몸에 치료를 하나님께 구하기 전에 나의 영적 상태를 먼저 직시하라 이 말입니다.
아멘.
한마디로 말해서 우리는 살아있는 영입니다. 마지막 날을 향해서 피할 수 없는 길을 가고 있습니다. 자신의 종말을 준비하셔야 합니다.
아멘.
죽을 준비가 되어 있는지, 하나님을 만날 준비가 되어 있는지, 이 세상에 오셔서 내 죄를 위해 죽으시고 날 의롭다 하기 위하여 나 다시 살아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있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을 아는 자는, 진실로 그것을 아는 자는 다른 여러 가지 내 삶의 모든 문제들도 하나씩 하나씩 하나님 앞에 정말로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걸 아는 사람만이.
아멘.
그랬을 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절대 거절하지 않으시고 모든 것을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예, 우리가 이런 참으로 귀한 이 구원의 투구를 이 종말의 때에 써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예, 예전에도 이런 일이 있었어요. 우리가 이 히브리서에 보면 이 사람들이, 아니 그때도 예수님이 언제 오느냐, 그죠? 주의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계속 놀렸어요, 주변 사람들이. 그죠? 그래서 때 히브리 교인들이 힘이 빠져가지고, 야, 이거 어떻게 된 거냐? 내가 예수 믿고 나아진 것이 뭐가 있느냐? 그래서 마귀는 끊임없이 얘기합니다. 네가 예수 믿고 하나님께 받은 게 뭐가 있냐? 계속 지금 나는 시련과 고통과 번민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시편에도 나오죠. 73편 7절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저들은 죽는 때에도 고통이 없고 살집으로 눈이 튀어나오고 저희에게 잘못되어지는 일은 하나도 없고 만사형통하더라. 근데 나는 이게 뭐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성경에 분명히 이 구원의 투구를 쓰라는 얘기는 뭐냐면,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근신하여 믿음과 사랑의 흉배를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이게 구원의 투구입니다. 지금 내가 구원받았다는 것을 깨닫는 게 아니고 앞으로 다가올 구원을 바라봐라 이 얘기입니다. 그렇죠? 로마서 13장에 그렇죠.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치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뭐라고요? 가까웠음이니라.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그 구원이 아닙니다. 앞으로 다가올 내가 앞으로 체험할 구원을 바라봐라 이거예요.
아멘.
지금 내가 받은 구원, 이때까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체험을 했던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다 이거예요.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다.
아멘.
오늘 말씀 볼까요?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다시 빌립보서 3장으로 넘어갑시다.
3장 12절에 나오지요. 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뭘 얻었다 함도 아니요? 구원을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무엇을? 구원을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쫓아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뭘? 구원을 받은 줄로 여기지 않는데요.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그렇죠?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라 이거예요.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무엇을? 영원한 완벽해지는 구원을 받아보라 이거예요.
아멘.
14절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쫓아가는 자다 이 말입니다.
아멘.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이 구원의 이 성화 과정 중에서 뭐 큰일 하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우리가 뭡니까? 우리가 그 로마서 10장 전번에 10장 12절에 무슨 말씀이 나오냐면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 넘어질까 조심하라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우리에게 감당할 시험밖에 주지 않는데요. 우리에게 오는 시련과 환난은 우리는 충분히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하나님이 힘을 주신다 이거예요.
아멘.
이 부부싸움은 언제까지 계속됩니까? 부부싸움은 호흡이 끊어질 때까지 계속됩니다. 계속 넘어지고 자빠지고. 저도 우리 사모하고 계속 싸웁니다. 잘 싸웁니다. 싸우는 데 대해서는 도가 텄습니다. 둘이. <laughs> 싸우고 화해하고 싸우고 화해하고 싸우고 화해하고. 이게 끝이 없는 이어지는 거예요. 언제까지? 호흡이 끊어질 때까지.
아멘.
그러나 우리는 이깁니다. 왜? 항상 이기게 되어 있어요. 예, 주 안에서.
아멘.
예. 이 남편이 범해서 안 되는 죄가 있어요. 절대 다른 여자를에게 한눈 팔면은 그건 남편으로 자격이 전혀 없어요. 그건 신앙이 안 좋은 겁니다. 그거는. 남편이 다른 여자에게 한눈 파는 것은 안 됩니다. 여자를 보기를 돌같이 해야 됩니다. 돌같이.
아멘.
<laughs> 그것은 다른 여자를 무서워해야 돼요. 그게 신앙이에요. 그죠?
아멘.
바깥에 나가서 다른 여자 만날 때 이 그 신앙으로 지켜나가야 합니다. 그것을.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눈을 집에다 놓고 나갑니다.
아멘.
우리 그 유미 현태는 그 저기 하와이 어디 갔다고? 와이키키? 가니까 전부 벌거벗고 있으니까 안경 벗어. 그랬더니 안경 딱 벗더래. <laughs> 뿌해가지고 안 보여. 어떻게 된 건지. 그죠? 그 정도는 돼야 됩니다. 그게 신앙이 있는 겁니다. 또한 여성은 어떻습니까? 아내는 야, 집안일에 내가 붙잡혀 있는 것을 불만스럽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것을 사소한 것으로 여긴다면 절대 안 됩니다. 이 내가 바보가 아니다. 나도 그걸 증명하려고 나대고 돌아다니면 그게 뭡니까? 그거는 신앙적으로 실패하고 있는 거예요.
예, 여자고 남자고 다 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작은 일에 충성하라. 그렇죠?
아멘.
이 충성하라는 게 뭡니까? 작은 일에 충성하래요. 내가 속한 곳에 나의 가정과 이웃에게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뭐 내가 내 할 수 있는 이상으로 하라는 얘기 아니에요. 절대로 하나님은 우리를 죄를 짓느냐 안 짓느냐로 판단하시지 않습니다. 조금 죄를 지으면 어때? 그럴 수도 있는 거지. 사람이 실수할 수도 있는 거지. 근데 넘어져도 다시 일으켜 세우고 넘어져도 다시 일으켜 세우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죄를 무서워하면 안 돼요. 뭘 무서워하라고요? 내게 주어진 일을 충실히 하는, 충성하라.
아멘.
깨어있어라. 주의하라. 회개하라. 이거예요. 회개하면 다시 하나님이 나를 의인으로 항상 칭해 주십니다. 죄를 무서워하면 안 돼요. 우린 죄를 이길 수 없는 존재예요. 주 안에서만 죄를 이길 수 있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 사람들은 참 어떻게 이 구원에, 우리가 구원의 과정 중에 있다는 것은 무슨 얘기냐면, 절대 우리가 삶 가운데서 이 평안하다, 모든 일이 잘 풀린다가 아니에요.
아멘.
그렇게 오해하시면 안 돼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절대로 그런 생각 가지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우리는 절대로 세상 희락에 빠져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를 깨워주시기 위해서 내 주변에 여러 가지 사건들을 주시요. 내가 얼마 전에도 장례식에 갔다 왔는데, 갔다 오고 나서 우리 믿지 않는 내 후배가 참 마음에 괴로움을 토로하더라고요. 그래, 하나님께서는 그런 주변 사람의 죽음을 통해서 내게 경고를 하시는 거예요. 네가 내게 돌아와라, 돌아와라.
아멘.
나의 삶을 보면 항상 내가 안 될 때 보면은 하나님의 손길입니다. 내가 어떤 고난에 처했을 때 보면은, 아, 하나님이 나를 이쪽으로 인도하시려는 거구나. 그때 인내하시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내게 좋은 길로 인도하십니다.
아멘.
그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 정말로 감사하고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마지막으로 고린도 후서 한번 찾아볼까요?
아멘.
아이고, 좀 미안합니다. 그거는 제가 안 끼워놨는데 288쪽입니다. 288쪽이요. 289쪽. 고린도후서 4장입니다. 280 신약성경 고린도후서 4장 7절부터입니다. 예, 고린도후서 4장 7절부터 찾으셨습니까?
네.
고린도후서 4장 7절 289쪽인지 288쪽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자, 제가 읽겠습니다. 7절부터 18절까지 계속 읽겠습니다. 한번 보시면서 한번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보배가 뭐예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나라는 이 보잘것없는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능력이 심히 큰 것이 누구에게 있다고요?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그죠?
아멘.
내가 왜 시련과 고난을 당합니까? 아, 내가 세상 살아가는 능력은 내게 있지 않다. 하나님께 있다는 걸 알게 하시려고 하기 때문에 내게 고난과 환난을 주십니다. 8절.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얼마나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합니까?
아멘.
주변에 돌을 둘러보세요. 전부 원수들밖에 없습니다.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그렇죠? 핍박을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떨림을 당하여도 결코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 죽인 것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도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그렇죠?
아멘.
그 로마서 14장 7절에 보면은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보세요. 자, 잠깐만 제가 볼까요? 자기를 위해 사는 자가 없대요. 로마서 14장 7절에 우리 중에 누구라도 자기를 위해 사는 사람이 있습니까? 없어요. 누군가 내 가족을 위해 살고, 내 이웃을 위해 살고, 내 아내를 위해 살고, 내 남편을 위해 사는 거 아니에요. 어떻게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삽니까? 자기 자신을 위해 사는 사람 없어요, 이 세상에는. 그걸 우리가 알아야 된다 이거예요. 내 자신의 행복만을 추구하며 살아서는 안 된다 이거예요. 이건 인간이 아니다. 동물이다. 동물이다. 그거는. 하나님의 형상이 내게 주어져 있잖아요. 나는 이 피조세계 주관자예요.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아멘.
그런 자부심을 가지셔야 합니다. 절대 나는 나 자신을 위해서 살지 않는다.
아멘.
이게 하나님께 얼마나 큰 상을 받는지 몰라요. 그 마음 하나 품는 것만 해도, 아니 내가 하고 안 하고는 두 번째 치고, 하고 안 하고는 그 다음 일이에요. 그거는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의 주관하에 하는 거지요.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절대로. 그런 오해하시면 안 돼요. 그 마음을 품는 게 중요해요. 그 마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어라. 품으면 어떻게 됩니까?
아멘.
그 행동이 내게서 나옵니다. 내 마음이 변화됩니다. 내 성품이 변화돼요. 그렇죠?
아멘.
그 다음에 자기를 위해 또 죽는 자가 없대요. 어떻게 자기를 위해 죽습니까? 자기를 위해 죽는 자는 누굽니까? 자살하는 사람이죠. 자살하는 사람은 자기를 위해 죽어. 자기를 바라보니까 아, 죽는 것밖에 답이 없다 해서 죽는 거 아니에요. 근데 자기를 위해 죽는 자가 누가 있어? 남을 위해 죽는 거지. 내가 내 아내를 위해서 죽는 것이고, 내 남편을 위해서 죽는 것이고, 내 가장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죽는 거 아니에요. 그죠? 안 그렇습니까? 인간은 그거예요.
아멘.
절대 자기를 위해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해 죽는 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10절에 나오잖아요. 지금 4장 10절에 뭐라고 나옵니까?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가 항상 예수 죽인 것을 몸에 짊어지면 예수의 생명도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이야, 부활이 나오잖아요. 부활.
아멘.
내가 죽어야, 내가 죽어야. 이 마음으로, 아, 나는 나 자신을 위해서 사는 존재가 아니구나. 내 이웃을 위해서 죽는 존재구나를 느끼는 순간에 내가 부활합니다.
이 부활의 영광을 죽어서 체험할까요? 아니요. 살아있으면서도 얼마든지 체험할 수 있습니다. 자, 시간이 다 갔습니다. 자, 18절까지 읽고 끝내겠습니다. 11절. 우리 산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기움은, 그렇죠? 항상 우리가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깁니다. 넘기게 됩니다. 내 아내를 위해서, 내 남편을 위해서, 내 자녀를 위해서. 내가 항상 죽습니다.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니라. 그렇죠? 이 얼마나 영광된 길입니까? 영광된 인생입니까? 12절. 그런즉 뭐라고요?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하느니라. 내가 죽음으로 누가 산다고요? 내 남편이 살고 내 아내가 살고 내 이웃이 살고 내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 산다 이거예요. 참아라, 인내해라. 그죠? 기록한 바 내가 믿는 고로 말하였다 함과 같이 우리가 같은 믿음의 마음을 가졌으니 우리도 믿는 고로 또한 말하노라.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신 이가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실 줄 아노니, 이거를 체험한 사람은 반드시 마지막 날에 우리가 예수 안에서 완전히 부활될 줄 확신하노라 이 말입니다. 이거를 우리 삶 가운데 체험하는 사람은, 마음으로 그 소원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내가 그런 행위를 하든 안 하든 그건 두 번째 문제라고 그랬습니다. 그건 다음 시간에 말씀드릴게요. 15절 모든 것을 너희를 위하여 하는 것은 은혜가 많은 사람의 감사함으로 더불어 말미암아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자, 이제 16절부터 18절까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같이 읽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그 사람은 후패하나 우리의 영혼의 속은 날로 새롭도다. 우리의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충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 돌아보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